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입니다. 어저께 지리산 피아골 피정에 왔는데요. 지금은 아침 오십구 분, 네, 곧 일곱 시를 향해서 가고, 저희는 아침 여덟 시에 아침 식사를 합니다. 식사하기 전에 잠시 피아골 피정을 찍어볼까 합니다. 예, 아직도 저기 달이 떠 있습니다. 순례자분들은 항상 오시면 이 계단으로 올라오셔서 신발을 갈아 신고 피정의 집으로 들어가 방을 배정을 받습니다. 음, 이곳은 날씨가 따뜻하고 가을 단풍이 되면은 차 한 잔을 가져서 이곳에 나와서 인증사, 인증샷도 찍고 차 한 잔도 마시고 그러는 곳입니다. 쉼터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지리산 피아골 피정 건물 모습입니다. 음, 이쁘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처음 시작을 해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한지 한 여덟 번, 열 번 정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예, 물론 개인 단체로 신청하신 팀도 있었지만은 그분들은 따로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이리 올라가면은 한 오 분만 올라가면은 연곡사가 나옵니다. 연곡사의 아픈 사연 잘 아시죠? 예수 성심상 바로 앞에 놓여 있는 곳이 바로 지리산 피아골 피정의 집 성당입니다. 그러면 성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희는 멈추고 내가 하느님임을 알아라. 시편 사십육 장 십이 절. 저기 그 트라피스트, 성모의 트라피스트 수도원에 가면 거기도 계단 위에 올라가는 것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너희는 잠시 멈추고 하느님인, 하느님인 나를 알라. 이런 내용이 걸려 있습니다. 이곳에도 그런 내용이 걸려 있네요. 자, 이곳은 성모님의 모습이, 저기 성모님 동굴이 있어요. 전에는 성모님 상이 수리한다고 잠깐 가져갔었는데 이제 새로 모습을 드러내 보이시겠죠? 우체통하고, 예, 하느님께 <laughs> 한 성모님께 바친 우체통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제 피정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곳에서는 피정, 피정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고백성사를 요청하시면 고백서를 보실 수 있는 고백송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을 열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우 깜깜해. 예, 불을 켰습니다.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지리산 피아골 피정의 집에 도착하면은 점심 식사를 하고 그 주변을 관-, 관광을 하고, 그리고 네 시부터 미사가 시작이 돼서 피정을, 피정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관장하시는 유기종 요셉 신부님께서 피정 지도와 미사와 고백성사를 해주십니다. 네, 좀 더 가까이 와봤습니다.
네, 이제는 성당을 나가서 다시 피정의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매번 신부님께서 오시면, 아니, 매번 순례자분들이 오시면 신부님께서 삼십 명 이하일 경우에는 피정의 집 일 층에 놓여있는 강당에서 강의를 해주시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오십 명이 훨씬 넘기 때문에 어저께 저녁에도 이곳에서 특강을 해주셨고 오늘 아침 아홉 시 반에도 이곳에서 특강하고 파견미사를 할 예정입니다. 제대에 놓인 설명입니다. 이냐시오 로열라 성, 로열라 성인과 안토니오 성인, 그 다음에 요한 보스코, 자비의 성모님, 반해의 성모님, 있는 그대로 품어주시는 분, 피아골의 역사가 여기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밥상을 들고 저기 방석에 앉아있는 분에게 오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눈을 감고 계세요. 바로 너희들의 죄를 묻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퍼주십니다. 저희가 지은 죄를 묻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 아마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성당 참 이쁘죠? 네, 말씀, 말씀드렸듯이 이곳의 관장 신부님께서는 광주대교구 소속 유기종 요셉 신부님이십니다. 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오셔서 더 많은 피정을 받고 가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